개억지야 진짜 개억지. 어? 억지도 이런 억지가 없어. 아, 뭘 챔스 16강하고 끝나요. 지금 큰일날 소리를 자꾸 하고 있어. 이거 진짜 우승 못하면 큰일나 챔스. 하, 근데 리그도 힘드네. 진짜 챔스뿐인데? 16경기에 9점이면은 사실 좀 운과 실력이 둘 다 따라주면은 모르겠는데 지금 운과 실력이 둘 다 안 따라주고 있는 상황이라 정상빈 키우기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경기는 세비야전입니다. 정상빈 체력 왜 이래? 아, 정상빈 체력 왜 이래? 리버풀전이 코앞이라 이거는 대의 명분을 위해서 한 골만 넣고 바로 조교 투입하겠습니다. 오늘은. 지금은 이제 선택을 하고 집중을 해야 할 시기다. 여러분들 항상 인생에서 이 뭔가 고민이 될 때 뭐 나는 두 마리 토끼를 다 잡겠다 이런 것도 물론 자기가 여유가 되고 실력이 있다면 괜찮겠지만 지금 바르셀로나한테는 사치란 말이야 그런 건. 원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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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봐, 이 봐, 이 봐. 아이고 감독님 나 못하겠습니다. 조교시키세요. <laughs> 조교 투입.
패배.
아이고 승점차가 벌어졌네요. 12점으로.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리그 나가리라고. 이번 경기 못 잡으면 다른 팀 알아볼 준비 시작하라고. <laughs> 아, 조기 이적 시장이야? <laughs> 조기 이적 시장? 아, 이번 경기 지면 정상빈의 이적 시장은 2월부터 시작한다. 마네, 조타, 살라가 함께하는 저 리버풀의 막강한 공격진, 과연 우리 가르시아랑 랑글레가 막아낼 수 있을런지 모르겠지만 뭐 터스테겐이 한번 인생 경기를 해주길 기대하면서 정상빈 가보겠습니다. 데용이랑 페드리를 믿자. 그래. 그래도 우리 공격진도 사실 리버풀 저 미드진 공격진에 꿀리지 않거든. 수비가 문제지. 아, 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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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상빈. 데용 데용. 그렇지. 아이고. 야, 반다이크 똑대봐라. 하지만 아직 우리에게 공이. 내가 그치, 내가 땄어요. 자, 데용 데용 좋아, 데용 좋아. 여기야. 아니야 아니야. 이런 걸로 멘탈 깨지면 안 돼. 아니, 좋은 기회였어. 좋은 찬스였어. 그죠? 분명히 좋은 찬스 메이킹이었습니다. 낙담하지 마. 낙담하지 마. 지금은 낙담할 때가 아니야. 경기 끝나고 낙담해도 늦지 않는다. 아우, 오!
착한 골대.
<laughs> 조타가 저런 거 하던 애가 아니지 않나? <laughs> 오, 홀리. 너무 너무 무섭고. 그렇지. 오, 오, 오! 그렇지! 데용! 자, 프랑키 데용 받아. 때려. 그렇지! 프랭키 데용! 정상빈 어시스트. 아, 리버풀 상대 선제골을 기록하는 바르셀로나입니다. 이게 뭐야? 아니, 야, 잠깐만. 이러면 챔스의 꿈 더 이상 헛된 희망이 아닐지도?
나 이 점수가 왜 이렇게 기적 같지? <laughs> 바르셀로나가 <laughs> 리버풀을 1대0으로 이기고 있는 이 점수가 왜 이렇게 기적 같죠? 나 좀 약간 어안이 벙벙하다. 아직도 잘 안 믿어진다. 야, 실감이 안 난다. 여기. 그렇지! 정상빈입니다. 야, 안수파티 패스 뭐야? 다 같이 따라해볼까요? 아, 뭐야. 아니네. 나이스! 아씨, 마지막에 멋있게 세레머니 하려고 그랬는데. 와, 절묘한 라인 브레이킹이다, 진짜. 혹시 멀티골? 이매진! 와, 3대0 이러면 뭐 질 수가 없지. 완벽한 경기. 정상빈! 뽀뽀 쪽! 아니고. 하하. 간접키스. 후후. 안수 파티가 패스를 잘 찔러준다잉. 절묘하게 에어 딱 먹기 좋게. 아이. 아, 이거는 안수 파티가 뭐 떠먹여줬다고 봐도 과언이 아니네요. 아, 정상빈의 멀티골. 챔스 8강으로 한 걸음 더 가까이. 자, 3대0 그대로 끝납니다. 지켜내기만 하면 됩니다. 지켜내기만 하면. 진짜 지켜내기만 하면 된다고. 니네 들으라고 하는 소리야. 니네 가르시아랑 랑글레. <laughs> 뭘 안필드의 기적 재현 가. 아니 자꾸 뭐 역사는 반복된다 이런 거 하지 말라니까. 바르셀로나는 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큰 이변이 없는 한, 큰 이변이 없는 한 바르셀로나는 8강을 가요. 하지만 솔직하게 장담을 못하겠습니다. 내가 웬만하면은 3점차 승리해놓고 이렇게 불안했던 적은 없었던 것 같아. 응? 누구 말 맞다나 뭐 역사는 반복된다고. 아, 그냥 나도 수비 가담해야 되나? <laughs> 야, 아니지? 야, 아니지? 설마 진짜. 아이고 개억지예요 진짜 여러분. 말도 안 개억지야 진짜 개억지. 어? 억지도 이런 억지가 없어. 응? <laughs> 아니 뭐냐고 이게. 좋아 좋아 좋아. 아니 안 좋아. 이게 뭐 하는 거야? 안 돼 진짜. 테어스테겐. 와, 저게 바르셀로나 수호신이지. 이게 테어스테겐이지.
An absolute dream for the coach. As you said, he's adapted really well to this new position.
오, 페드리. 와, 페드리! 4대1 바르셀로나입니다. 야, 끝났다. 여기 정상빈입니다. 이번 시리즈 뭐냐, 16강에서만 3골.
Well, just look at his strength here. He holds off the challenge, he keeps his balance, and he Finds the back of the net. It's a wonderful.
오! 야, 물 흐르듯 자연스러운 플레이! 갑자기 살아나는 바르셀로나? 미안하다 리버풀. 내가 뭐 무시하거나 이런 건 아니고, 솔직히 바르셀로나한테 6대1로 지는 건 좀 너무했어. 자, 이번 경기는 우리 조교가 알아서 잘 마무리해줄 거예요. 정상빈 오늘도 뛰어난 활약이었습니다. 이게 설마 뒤집힐 거라는 생각은 난 진짜 꿈에도 하지 않는다. 그죠 여러분?
승리.
이게 올케 된 챔피언스리그지. 3대1 총합스코어 6대1로 바르셀로나가 챔피언스리그 8강으로 향합니다. 아, 나 진짜 몰랐어. 난 진짜 챔스 떨어질 줄 알았어. 16강 따리 할 줄 알았는데. 아, 다행입니다. 자, 챔피언스리그 16강 결과 한번 보겠습니다. 뭐야, 야, 뮌헨이 떨어졌다고? 나폴리한테 그것도? 야, 합산스코어 2대1로 뮌헨이 떨어집니다. 자, 리버풀 바르셀로나한테 떨어졌고요. 유벤투스 올라오고 맨시티가 올라옵니다. 인테르는 두 번째 경기에선 졌지만 합산 점수로 리옹을 꺾고 8강으로. 그다음에 아탈란타가 세비야를 꺾고 올라오고요. 레알 마드리드는 아약스를 꺾고, 저번에 맨체스터 유나이티드가 파리 생제르맹을 꺾고 8강으로. 자, 이렇게 되면 8강은 맨유랑 만납니다. 자, 뭐 이거 EPL 특집이냐 뭐냐 이거. 자, 맨시티 대 아탈란타, 바르셀로나 대 맨유, 나폴리 대 유벤투스, 레알 대 인테르. 와, 이게 바르셀로나랑 맨유가 붙은 이 경기가 만약에 <laughs> 지금 23, 24 시즌이 아니라 지금 저기 뭐야, 뭐 0809 이런 시즌이었으면은 진짜 명경기였을 텐데, 그죠? 솔직히 얘기해서 리버풀보단 맨유가 할만하다. 오히려 우리한테 16강보다 8강이 더 할만한? 근데 이거 잘못하면은 4강이나 챔결에서 엘클라시코 되겠는데 이거?